1, 2, 3, 4.
안녕하십니까, 인생의 막입니다. 네, 오늘은 1090 카페 기부경매에서 나온 상평통보와 모전이라고 해서 나온 엽전을 수집을 했습니다. 이거 보시면 모전이 두 개, 그리고 자전이 여러가지 엽전들 이렇게 있었는데, 요거는 이제 일반적인 엽전 같고요. 이렇게 돼서 지금 들어와 있고, 모전이 두 개고 다른 게 있었는데 요거는 확실하게 모전인 것 같아요. 지금 보시면 훈 하부의 원이고 우측에 1번으로 돼 있는 모전인데 상태가 조금 아쉬운 그런 친구고요. 이것도 모전이라고 나왔는데 화면이 좀 안 나오네. 모전이라고 나왔는데 상태는 좋은 것 같은데 요거는 모전 같지 않고 꼭 자전 같더라고요. 요거는 조금 더 살펴봐야 되는데 사진상으로 봤을 때보다는 상태가 좋습니다. 그리고 50환 하나 더 넣어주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 캡슐값만 해도 좀 나오겠는데? <laughs> 캡슐을 아주 좋은 걸 보내주셨어요. 선 천자문전이고 진당이전, 그리고 호 천자문전 하부에 동자 같더라고요. 이것도 좀 더 봐야 되겠고, 그 다음에 진당이전, 그리고 요거 상태 안 좋지만 요것도 총자전 같아요. 총천자문전. 캡슐 아주 큰 거로 보내주셨는데 이런 식으로 해서 지금 수집을 했고요. 5개, 그리고 요거 모전이라고 그러는데 요건 좀 더 살펴봐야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당일전도 있고 중국엽전들도 이렇게 있고, 청나라라고 청이라고 써져 있네. 그래서 이렇게 지금 수집을 했습니다. 구입가는 경매다 보니까 그렇게 비싸진 않았던 것 같아요. 모전이 있는 것 치고는. 그래서 이렇게 수집을 했고요. 요거는 차차 하나씩 나중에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의 상평통보 수집 언박싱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